자, 반갑습니다. 금일자 엑스알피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엑스알피 현재 삼천 원짜리 이탈 나오면서 직전에 박스권 매물대 자리 있죠. 이천칠백오십 원짜리를 기점으로 해서 상단에는 삼천 원짜리, 이 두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봉 차트상에서 이천칠백 원짜리 이탈 시에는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대 부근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에요. 다만 이천칠백오십 원짜리를 이번에도 다시 한번 지켜주고 박스권 횡보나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결국에 다시 한번 강한 반등 구간을 좀 만들어줄 수도 있는 구간이고요. 일봉 차트 길게 보셨을 때 작년 십일월 달 강한 상승 이후에 결국에는 이번 밑에 있는 하단부 박스권 라인을 항상 지켜주면서 강한 반등이 나왔죠. 이번 자리도 이와 같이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에 대한 중요한 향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금요일에 쓸 일본의 미국 금리 결정에 따라서 조금 갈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로서의 대응 전략부터 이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현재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하락하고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결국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다라고 해서 이 전 세계적으로 해서 암호화폐가 떨어지는 건 아닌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본은 금리를 올리려고 하고 있고 미국은 금리를 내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십이월 십오일 이틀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현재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격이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많은 세력과 고래들은 기존의 투자를 어떻게 했냐, 일본은 금리가 거의 영 퍼센트 가까웠습니다. 이자가 그만큼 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엔화를 낮은 이자로 빌리고 그 돈을 달러로 바꿉니다. 이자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돈으로 수익률이 높은 자산에 계속해서 투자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조를 뭐라고 그러냐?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완전히 뒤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 이 미국의 금리 인하 보시다시피 미국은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금리를 올리면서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가 줄어들고 있죠. 굳이 엔화를 빌려서 달러를 바꾸고 위험자산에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엔화를 빌려서 투자되었던 이런 자금들이 한 번에 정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악재가 없어 보여도 주식이나 코인들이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한국은행 오피셜에 따르면 글로벌 엔캐리 자금은 원화로 사천칠백조, 어마무시하죠. 이 중에 단기적으로 청산 가능 규모가 원화로 약 사십조 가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엑스알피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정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은 조금 관망하는 포지션이 맞습니다. 정말 타점이라고 한다면 이번에 이천칠백오십 원 이 매물대 박스권 하단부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 보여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만일 이천칠백오십 원 박스권 하단부 이탈 시에는 그대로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이천오백 원, 이천사백 원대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를 진행할 거면 우선적으로는 바닥 자리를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번에 일본의 금리 결정 같은 경우에는 몇 퍼센트, 이 몇 비피를 내리냐 올리냐에 따라서 가격의 향방이 결정이 될 겁니다. 사실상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가 되었어요. 근데 이십오 비피를 올릴 거냐, 오십 비피 혹은 칠십오 비피를 올릴 거냐, 이 두 가지 차이인데 이십오 비피를 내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뭐 그렇게 강한 하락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다만 오십 비피나 칠십오 비피 인하 시에는 금요일날 추가적으로 강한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십오 비피 인하 시에는 지금 이전에 있었던 이 하락분 자체가 이미 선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매물대 자리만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가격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놓는 거고, 이런 바닥권에서 이제 물량을 확보하신 분들이 가격 회복 구간에서는 그 누구보다 저점 자리에서 매집을 하셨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로서 이 메이저 종목들, 뭐 다른 알트코인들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이 메이저 네 가지 종목들 제가 오래전부터 매집을 했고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왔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가격이 정말 강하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좀 나와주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 제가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백 퍼센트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몇 달 동안 강하게 내리꽂아도 준수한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존재하고요. 시드를 가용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넓어지죠. 만약 물려 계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그 종목에 추가 매집을 하느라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뭐 단기 급등 종목이라던가 바닥권을 기어다니고 있는 이런 종목들 매수가 불가능해집니다. 하지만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를 통해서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의 다른 종목들도 잡으실 수 있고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단기적으로 투자도 가능하겠죠. 제가 매집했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월 칠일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원 이하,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오천 원 이하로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같은 자리죠. 제가 사월 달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말씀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에도 같은 자리에서 매집을 하고 지금까지 홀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사월 구일자로 이백이십만 원 이하로 타점을 잡아드렸었고, 이러한 바닥 자리는 이번에 악재가 끝났을 때 다시 한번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리지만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십이월 십육일자 정보 공유방 보시면은 제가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등 나오는 시점에서 제가 매도 라인 삼백삼십 원 리스크 감수하시더라도 손절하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십칠일자 오전부터 이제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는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십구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나왔죠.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설문지 링크가 하나씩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참여하실 때 어떤 종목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지 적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여러분들 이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이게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엑스알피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선적으로는 이천칠백오십 원짜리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조급하게 매매 진행하실 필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세력과 고래들의 자본 이동이나 이런 주요 이슈들 결정, 지표 결정 이후에 가격의 향방을 좀 지켜보시고 이천칠백오십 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면 당연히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해지는 구간이 나오고요. 이탈 시에는 추가적으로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